자, 금요일 도지코인 브리핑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자, 도지코인도 마지막 영상에서 말씀드렸듯 여기 구간에서 WXY 조정파동 종결 이후 복합조정 삼각수렴, 그쵸? 그리고 상승 돌파 말씀드렸고, 이 박스권 매물대 238원 분할 매도 정확하게 말씀드렸죠. 근데 이 구간 안에서 이제는 박스권 움직임이 나올 것인지, 이렇게 큰 박스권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 이런 작은 박스권 안에서 재차 상승 돌파 이후 올라갈 것인지 이거를 봐야 되는데, 자, 우선 단기적으로 눌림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어제는 이제 214원 22평이 있는 구간까지도 눌림이 들어왔고요. 앞으로에 대한 방향성을 좀 볼 건데, 자, 다 지우고 나서 보면은 좀 애매한 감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여러분들. 수렴 자체가 이런 식으로 그었을 때는 이게 retest를 한 번 더 하러 오는 것인지, 그리고 재차 올라갈 수 있는 것인지, 이게 제가 이 파랑 색깔 선 62평을 돌파해서 이러고 있으면 아, 이거는 상승의 힘이 조금 더 이평 배열 때문에 강할 수 있겠구나 라는 거를 판단을 했을 텐데, 그게 아니라 저항 맞고 내려오는 거라 지금 정말 애매한 자리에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 추세 아래로 일봉을 깨고 내려간다라고 했을 땐 이 파랑색 하단부까지도 다시 한번 가격적인 조정이 들어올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이 구간에서 받아주고 다시 올라오면서 62평을 받았을 때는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해보면 될 것 같아요. 올라간다 떨어진다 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기준치를 계속 말씀드리니까 이걸 여러분들이 체크하셔야 됩니다. 제가 영상으로 실시간 브리핑을 못 드리기 때문에 급하시고 아, 나는 이거를 봐야겠다 하신 분은 텔레그램방 입장하세요. 실시간으로 남겨드릴게요. 주봉 보시면 우선적으로 임펄스 관점은 중장기 관점은 동일합니다. 여기서 1, 2, 3, 4, 5 안에서 이 3파동의 세부 파동이 진행 중이다라고 보여져요. 그래서 이거는 여러분들 우리가 급할 건 아니고 밈코인 특성 자체가 떨어질 땐 무섭게 떨어지고 올라갈 땐 무섭게 올라간다라는 거 아시죠? 그래서 이 구간에서는 돌파하면서 조금 더 고점을 갱신하는 움직임이 나올 거다. 6월달 중순에는 이거는 관점은 좀 동일하고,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런 역헤드앤숄더도 보이기 때문에 여기서는 한 번 더 280원 부근, 290원 부근까지는 탈환하는 가능성을 좀 높게 보고 있습니다. 실시간 영상 브리핑은 좀 제한되기 때문에 주말 동안 텔레그램에서 브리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화번호 뭐 보내면서 막 문자 몇 번 보내라 일단 개소리 안 하니까 여러분들 자유롭게 입장하시고요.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도록 하겠습니다. 입장하실 때 여러분들 구독이랑 좋아요 이거 1초밖에 안 걸리는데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